자, 공기를 조사한 거예요. 공기를 조사했는데 기타의 삼 퍼센트, 기타의 삼 퍼센트가 이산화탄소라는 거예요. 그죠? 네. 공기 중 포함된 이산화탄소의 비율은 얼마입니까? 그랬어요. 네. 기타는 공기의 일 퍼센트가 되죠. 그죠? 그럼 이거는 공기의 백분의 일이 돼요. 그쵸? 근데 이산화탄소는 기타의 삼 퍼센트가 돼요. 그죠? 그럼 이게 기타 곱하기 백분의 삼이 되거든요. 근데 기타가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공기의 일 퍼센트라고 했거든요. 이렇게 삼. 그쵸? 그럼 이거는 공기 곱하기 백분의 요게 영 점 영삼. 그럼 이건 공기의 영 점 영삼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. 영 점 영삼이니까, 그죠? 네. 그래서 영 점 영삼. 영 점 영삼 퍼센트. 우리가 백분율 얘기할 때는 누구의 라는 생각을 반드시 알아야 돼요. 누구의.